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85장 찬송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요한일서 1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빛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상반되는 의미의 두 단어를 가지고 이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고 어둠은 죄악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속성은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합니다. 어둠의 속성은 가리고 덮는 것입니다. 상반된 의미의 두 가지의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이시다라고 사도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은 모든 것이 선명하신 분이시고 모든 것을 드러내시고 밝히 보여지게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비로우신 분이시지만 곧 은밀하지 않으시다는 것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둠에 속한 자, 어둠에 속한 사단은 영적인 무지를, 죄악을, 불신앙을 조장하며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고 은밀하게 행합니다.
하나님과 사단의 상반된 의미, 그것은 바로 빛과 어두움으로 이 사도 요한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의 영향을 받아야지 어두움의 영향을 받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을 보게 되면 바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영적으로 만나기 전에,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고 저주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빛을 만나고 나서 반대로 빛을 드러내고 빛을 나타내 보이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어둠 가운데 있던 그가 빛을 만남으로 빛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빛을 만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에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 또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저는 방 안의 불빛을 표현을 합니다. 방에 불이 켜 있습니다. 거실은 불이 꺼져 있고요. 문이 닫혀 있으면 방 안은 밝을지 모르겠으나 거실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그러나 방문을 열게 되면 그 방에 있는 빛이 거실로 스며 들어와서 거실 또한 밝히 보게 만듭니다. 빛은 이렇게 어두움과 만나게 되면 어두움을 물리치고 드러나게 만듭니다. 그러나 문을 열지 않고 그대로 닫아두면 빛과 어두움은 서로 나뉘어져서 각자의 일을 할 뿐인 것입니다. 이것과 비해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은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인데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에 보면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함께 더불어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 밖에 빛이 비추고 있고 문 안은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문을 열면 그 빛이 들어와 그 안을, 문 안 방을 밝히 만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추는 영광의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방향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진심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진심을 알지 못하면, 믿지 못하면 마음의 의심이 생기게 되고 그 믿음은 새롭게 세워져 가지 못하고 금방 사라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진심은 불완전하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진심은 완전한 사랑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진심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전심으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지 못하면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일방적인 사랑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온전하게 사랑이 이루어져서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일이 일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진심과 우리의 진심이 만나 온전한 사랑을 나누게 되고 빛 대신 주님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다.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마음 깊이 다시 한번 모셔드리고 빛 대신 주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빛 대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신의 전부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실한 사랑, 우리가 그 사랑을 바르게 알고 믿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진심으로 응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서로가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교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죄인입니다. 그러나 빛 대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생명을 주시고 빛으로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 자리를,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온전히 섬기며 빛 대신 주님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삶을 살겠사오니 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계속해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빛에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